안녕하세요. 무적지역입니다. 오늘은 최고기록 도전!
저는 친구들이 나갔어요.
안 들렸을 거예요. 그 정도 아니에요. 아, 실수입니다. 자, 아무튼 올라가주면 돼요. 자, 올라가 볼게요. 최고 기록 도전. 최고 속도 아닙니다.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, 이렇게. 위험했어, 방금. 수보고 가지 말고 계단 보고 가세요. 수보고 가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. 저 맨날 계단 봐요. 최고 기록을 보고 나서 바로 최고 기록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. 불 안 썼죠? 불 안 썼을 거예요. 죽으면 알겠죠? 아, 까비. 아, 까비. 아, <clears throat> 집중하자. 집중해야 돼요. 올라가자. 고. 1600점, 400점만 가면 2000점, 500점만 가면은 제 최고 기록. 근데 모드.
나이스 2000점 돌파. 나이스 최고 기록. 손이 아픈 순간. 손이 떨리, 아! 2220점 최고 기록 달성. 최고 기록입니다. 자, 드디어 무한메달 또 받았습니다. 무한메달 3개. 무한메달 3개 얻었습니다. 와, 이거 무한메달 3개 저 신을 도전하려고 하는데, 와, 무한메달 3개. 아, 무한메달 3개 최고 기록 성공!